여기 사라수변공원 가는 길이에요. 앵두나무 꽃이에요. 여기 사라수변공원 한 바퀴 산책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모과꽃이에요. 산책로 열려 있었는데 지금은 잠가놨어요. 사슬의 피나무 꽃이에요. 꽃은 되게 앙증맞고 예쁜데 향기가 좀 꿀꿀해요. 자, 임도를 따라오다가 이제 산행 들머리로 올라갑니다. 들머리 올라가면 다시 임도를 만나요. 이 양쪽에 있는 가로수 전부 다 벚나무인데 나중에 필 때 또 한번 올게요. 여기 벚나무들이라서 조금 있으면 전부 벚꽃으로 피어 있을 곳이에요. 기다려주세요. 다음에 꽃 피면 또 한번 올릴게요. 이쪽 사라수변공원에서 올라가도 산성산 바로 아래에 이렇게 산성 모습이 남아있고, 여기 몇 년 전에 해자 발굴했었는데 다시 그냥 묻어놨어요. 정상 바로 아래 저기 위에 정자 뚜껑 보이죠? 저희가 정상이에요.
저기 집수정이에요. 옛날에 산성 있을 때 저기 물을 모아놓는, 여기가 정상. 자, 이제 기장시장 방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평균 속도 3.4 km.
완전 진달래 로드. 여기 기장 산성산 완전 진달래 로드죠. 진달래가 엄청 피었어요. 일주일 사이에. 와, 예쁘다. 여기서도 저기 기장 일광바다가 보여요. 산에서. 기장에 있는 산들은 웬만하면 다 바다가 조망이 됩니다. 진달래 보이죠? <laughs> 진짜 많이 폈어요. 와, 예쁘다. 사라 수변공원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왼쪽으로 내려가면 기장시장으로 내려가는 길이고요. 직진하면 아까 올라왔던 사라 수변공원으로 내려갑니다. 하산 완료했습니다. 사라 수변공원. 오늘 산행 끝.